이 수열의 첫째 항에서 n번째 항까지 합을 찾아란데, 우리가 이 수열을 an이라고 한다면 an은 1이, an이라 한다면 a1은 1이고 a2는 1 플러스 2, a3은 1 플러스 2 플러스 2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첫째 항은 1개, 둘째 항은 2개, 셋째 항은 3개의 합이야. 그럼 쭉 가서 그냥 예를 들어서 하나 써보면 만약에 A10이면 항이 뭐가 돼?
1
1 플러스 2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2의
2의 세제곱. 어디까지 더해야 돼?
2의 10, 아, 2의 9제곱.
2의 9제곱까지 더해야 돼. 그러면 얘가 A10이 아니라 AK, K번째라고 하면 1, 2, 2의 제곱, 2의 세제곱 해서 얘를 어디까지 더해야 돼?
2의 K 마이너스
K-1제곱까지 더해야 되지. 이게 K번째 항이야. 그러면 이거의 합이, 이거 합을 찾아야 되는데 얘가 무슨 수열이야? 1 곱하기 2는 2, 2 곱하기 2는 2제곱, 2의 제곱 곱하기 2는 2의 세제곱, 등비 수열. 공비가 얼마? 그러니까 요 하나씩 끊었을 때 요 하나의 항에서 얘네들끼리가 등비라는 거야. 그래서 이게 얘네들을 등비 수열의 합공식으로 찾으면 R-1분의 A 곱하기 R의 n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K-1이지만 여기 2의 0제곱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항은 K개야. 1분의는 안 써도 되니까 이렇게. 우리가 지금 찾아야 되는 건 첫째 항부터 누구까지 합을 찾아라? n번째 항까지 합을 찾아라. 그래서 얘가 시그마 AK의 K 자리에 1부터 n까지 대입해서 더하시오 라는 거고요. 그런데 AK가 2의 K제곱 마이너스 1이죠? 이걸 다시 계산해요. 자, 그럼 여기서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2의 K제곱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1. 얘는 이게 다시 또 무슨 수열? 무슨 수열? 자, 이게 눈에 안 보이면 K 자리에 수를 넣어봐. K에 1 넣으면 뭐가 돼?
2
2. 그 다음은 2의 제곱이라고 쓸게. 그리고 2의 세제곱 쭉 가서 누구까지 더해?
2의 세제곱 2의
2의 n제곱까지 더하죠? 이게 무슨 수열? 등비. 얘도 등비인데 이것도 또 다시 등비인 거야. 그래서 등비 수열의 합공식. 그러면 뭐가 돼? R-1분의 첫째 항 2, 2의 n제곱 마이너스 1. 자, 그리고 이거 뒤에 거 계산해야 돼. 뒤에 거는 뭐지? 상수는 얘랑 곱해서 n. 그래서 얘 1분의 안 써도 되고 전개하면 2의 n 플러스 1, 얘부터 쓸게요. 마이너스 n 마이너스 2가.